님은 데미지 인플레 관련해가지고 방어구 관련보다는 성물이 더 문제라고 봐요? 사실 그렇긴 하지. 이게 장비 쪽으로 보면 내가 방어구라고 말한 거였지, 사실 전체적으로 보면 성물이 맞긴 해. 음. 아, 왜 장비 관련해서 방어구가 문제였냐? 원래 초창기 때는요, 방어구 옵션이 이러지 않았어요. 음. 이게 이전 방어구를 어느 정도 끼다가 그 다음 방어구 관련해가지고 어느 정도 옵션 괜찮게 맞추고 넘어오는 그런 쪽이었는데요. 이게 반발이 심했어. 음. 그래가지고 라테일이 상향을 해줬는데 상향을 해줘도 너무 심하게 상향을 해줬어요. 그때 무공 사백에다가 최대한 백 퍼센트에다가 에이치피 십 퍼센트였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근데 이저, 이거랑 비슷하긴 할 겁니다. 예. 암튼 암튼 방어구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음, 성물 쪽 좀 이야기 좀 하자. 왜 성물이 사기적인지. 성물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그 기본적으로 공용석을 장착하는데 그 공용석 옵션도 쓸만해. 막 무공 이십까지 나오고 백 어택 이십 퍼센트까지 나오고 막 all stat 이천 몇백에 금마가 삼천 몇백이었나? 아무튼 그런 식으로 나오고, 그게 옵션 하나가 아니라 투업 쓰리업도 가능하고, 그걸 몇 개나 박아? 그걸 무려 열두 개나 박아. 그러면서 전용석 무공은 막 오 퍼센트까지, 금마 오 퍼센트까지 막 이렇게 바뀌어. 뭐 기본 옵션도 이렇게 괜찮은데 이거를 최대 오십 배까지 증폭을 해버린대. 그러다 보니까 성물 쓸 때마다 데미지가 미친듯이 올라가는데, 이게 성물을 성장시키면 시킬수록 성물 충전 속도가 빨라져. 그래가지고 전부 다 성장시키면 이 분 오 초야. 자, 증폭 사용시간 몇 초예요? 삼십 초죠. 쿨 타임 몇 초요? 이 분 오 초죠. 한마디로 빈 시간이요, 일 분 삼십 풀 성장 기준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중요한 상황마다 쓴다? 그러면 일 분 삼십 몇 초도 아니지 사실상. 왜냐? 한 구간 잡고 다음 구간으로 갈 때까지의 시간까지 빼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성물 쓴 거 안 쓴 거 딜량 차이가 두 배 이상이 그냥 될 수밖에 없어요. 특정 직업들이 특정 성물을 사용한다? 막 세 배, 네 배까지도 효율이 더 올라가고 그 이상도 가고, 다른 성물 쓴 거보다 효율이 더 올라가고 막 그렇지. 예를 들어서 윈디아가 마하트 써봐. 휘린드 계속 쓰는 것도 쓰는 건데 휘린드가 금마 효율이 높아가지고 마하트 금마 미친듯이 들어가잖아. 아무튼 그런 식으로 어, 성물이 사기적으로 적용되는 것도 있다. 기본적으로 사기인데 더더 사기로. 이거 관련해가지고는 당연히 어, 성물 너프 주장하는 사람들 많을 거야. 나도 예전에는 성물 너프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 많이 했는데, 성물 너프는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불가능하다고 봐요. 이전에는 한 가지만 말했는데 한 가지가 더 추가됐어. 일단 첫 번째로는요, 이미 캐시로 성물 관련된 템을 팔았는걸. 생각해봐. 이미 성물 관련된 템을 여러 번 팔았는데 여기서 너프를 때린다? 그거 산 사람들은 반발이 심하지. 나는 이 상품에 대해서 이만큼의 효율을 발휘한다고 보고 샀는데 이게 효율이 떨어져 버렸으니까. 음, 이건 다른 게임에서도 많이 나오는 패턴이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재미 때문이에요. 잘 생각해봐. 예전부터 라테일 하시던 분들, 성물이 있을 때와 없을 때 이 게임의 재미가 달라요. 성물이라는 걸 신경 쓰면서 게임을 하면서 좀 늘어질 만한 구간에 써가지고 좀 늘어지지 않게 방지도 하고, 그러면서 인던 돌 때 빌드를 짜면서 어디에서 성물 쓰고 어떻게 성물 쓰고 전략을 좀 짜, 짜게 되고 하는 등등.
성물을 어떤 방식으로 쓰는 게요, 이 게임의 재미랑 또 연관되게 돼버렸어요. 그거 관련해가지고 루즈한 구간도 꽤나 빨리 깨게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카운터 때문에 어디 쪽이 느려진다? 뭐 때문에 느려진다? 이런 것도 어느 정도 방지가 되고 있고요. 뭐 완벽하긴 아니지만 하는 등등 이런 식으로 게임의 재미랑 연관이 된 시스템이다 보니까요, 이 성물의 뽕맛? 성물의 뻥튀기를요, 어, 내리기에는요 당연하게도 오히려 안 좋게 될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성물은요 저점을 높여줘야 된다. 결국에는 성물이 왜 사기고 성물이 왜 너프가 필요했겠어? 성물을 많이 한 사람과 많이 못한 사람의 격차가 너무 심하게 크니까 이런 말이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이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봐요. 성물이 모두가 일 단계잖아. 이때 이 단계까지 올라갈 때요, 성장력이 팍팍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성물의 배수도 팍팍 올라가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성물들이 이 단계 되잖아요. 그러면 거기서는요 일 단계보다는 좀 덜 오르는 거야. 그리고 이 단계에서 삼 단계 오를 때도 이 단계보다는 덜 오르는 거야. 그리고 사 단계부터 오를 때는 지금보다 훨씬 낮게 오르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성물을 다 사 단계 만들었다? 지금 성장이 전부 다 끝난 사람이랑요 차이가 크지 않고 얼마 안 나게 하는 거지. 그러면서 너무 성물이 낮은 단계다? 그러면 그거는 그거대로 빠르게 빠르게 성물 올라갈 수 있도록 해가지고요, 빠른 시일 내에 성물 굉장히 많이 한 사람들이랑 격차를 파바박 줄일 수 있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성물로 인한 스펙 상승량이 이거였다면 지금은 이렇게 바꾸자 그거죠. 그래도 성물은 끝까지 하게 만들어야지. 그러다 보니까 사 단계에서 레벨 올릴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어 이제 증가되게 만들긴 해야죠. 그러면서 공용속 전용속도 좀 변화가 필요하다고 봐요. 어떤 게? 저점 상승이요. 다른 거 필요 없고 그냥 그 공용속 같은 경우에는요 최소치만 올리면 돼요. 최소치만 좀 올라가도요 그냥 고수치는 아니더라도 적당한 수치 띄우는 난이도가 줄어들고, 전용속도요 그 중간 레벨이나 아니면 중간 수치 관련된 거 뜰 확률만 올려도요 적어도 최종용은 그대로겠지만 뭐 임시용이라든지 적당히 쓸만한 거는 만드는 난이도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 뭐 이렇게라도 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뭐 내가 말한 게 정답은 아니겠지. 더 좋은 방법이 있겠지. 근데 결국에는 음 좀 성물의 저점을 올려줘야지 맞다고 본다 라는 게 제 의견이에요. 그니까 뭐 이야기가 뭐 이렇게 흐르긴 했지만 결론은 뭐야? 성물의 딜 인플레 심한 건 맞는데 이거를 어떻게 내리기에는 <laughs> 이미 먼 길을 걸어왔고 게임의 재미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성물의 그 고점 너프보다는 저점 상향이 이루어져야 된다 라고 본다.